세 분이서 노래를 올리겠습니다. 광주광역시 문경의 천사 남행열차를 올리겠습니다.
나는 광주 사람, 광주 사람 노래 잘하는 사람 아직 못 봤는데. <laughs> 노래 좀 제대로 불러봐요. 어? 조상도 주고 다 사천무 다 들어가게. 네. 사천무가 되면은 전부 다 들어가. 네. 삼천무 되면은 광주만 들어가는 거야. <laughs> 책임 알아서 좀 불러요. 그럼 여기서 쫓겨나는 수가 있어요. 어. 노래 잘 부르도록 여러분이 협조를 해줘야 돼. 어. 남행열차
비 내리는 호남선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찻장 너머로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잊어버린 저 사람도 흐르네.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, 말이 없던 그 사람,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님을 사랑했어요.
노래 삼천무짜리인데 끄트머리 되는 사천무 들어라. 아이고 참 센스가 있다. 또 마지막에 가서 내 이름을 딱 불러내. 그러니까 천무가 더 올라가 버렸어. 이야, 노래는 못 불러도 재주가 있었네. <laughs> 이 남행열차는 서울에서 퇴짜 맞은 여자가 시골로 내려가는 거야. 알겠죠? 네. 그런데 그 사람을 잊지는 않아도 뭐 만나지 못해도 잊지는 말아요. 네. 그러잖아, 그지? 이 노래를 부르는 사람 치고 잘생긴 사람이 없어요. <laughs> 뭐 뚱뚱하든지 좌우지간 남자한테 퇴짜 맞은 사람이 부르는 거야. 그래 그래. 요새 얼마나 간이 부었는지 몰라도 남자가 여자를 퇴짜 맞아가지고 만날 수는 없어도 뭐 잊지는 말아요. 이런 얼마나 못생겼으면 그런 노래를 부르는 거야. <laughs> 그렇죠? 어, 그러니까 요 노래 부르는 사람들이 대부분 좀 어, 뚱뚱해. <laughs> 웃자고 하는 소리야. 어, 저분이 약간 뚱뚱하지? 어, 약속 장소에 나올 리가 없지. 빨리 남행열차 타는 게 대수야. <laughs> 생각할수록 딱 맞죠? 어, 그러니까 노래를 심사하면서도 재밌어. 딱 들어보면 재미가 있어.
네, 다음은 예, 충청도 대표입니다.
다음은 무슨 노래야?
윤건식 천사 천년지기를 올리겠습니다.
윤건식 천사는 저 이란 사람 같이 하고 있네. 아, 뭐, 모자가 이란 사람이야.
하늘궁 배생탈 전국 노래자랑 윤건식 인사드립니다. 내가 지쳐 있을 때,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, 하늘궁은 힘이야, 하늘궁은 보배야, 천년지기 나의 보배야. 친구야, 우리 우정의 정을 들어 노래를 하자. 같은 배를 함께 타고 찾아온 하늘궁, 하늘궁이 외롭지 않아. 하늘궁 백궁의 눈터.
노래는 못 부르는데 하늘궁, 백궁 다 나왔지? 레벨 사천무 들어라. 여러분 가족과 조상한테 다 사천무 들어라. 벌써 얼마를 받아간 거야? 아유, 이만 무가 다 돼가네. 유튜브 보는 사람들 레벨 천무, 아, 저 사천무 다 가족 친척까지 들어가라.
예, 다음은 전라도 대표입니다. 박미숙 천사 인연을 올리겠습니다.
음, 전남 대표인가?
전라남북도 대표.
전라남북도. 어. 전라남북도 대표. 전라남북도 하면 광주도 들어가요.
예.
전란,
이제는 두 번 다시 사랑 때문에 울지 않으리. 이제는 두 번 다시 나는 너를 보내지 않으리. 사랑 때문에 괴로웠던 지난 날들은 이제 나에게 또다시 없을 테니까. 수많은 사람 만나 만나도 내 모든 걸 다 주어봐도 때가 되면 떠나버리는 무정한 사람이로다. 인연이라는 것은 때가 되어야만 만나주는 것. 지난 날을 서로 알자. 언젠간 너도 괴로울 테니까.
어?
옷 사 입고 왔어요. 노래 부르려고 신이 왔어요.
옷 사입고 왔대요, 신이.
예쁜 옷을 사입고 오셨습니다.
노래 부르려고 옷을 사입고 왔다고?
노래하시려고. 예.
그러면 정성이 대단하네. 정성이 대단하니까 사천모 아, 노래는 삼천모짜리인데. 아, 그 참 옷을 잘 사입고 왔네. 노래 불러가지고 많은 사람한테 좋은 일 한 거야. 백공에서는 사천모 대단한 거야. 알겠죠? 십 년을 있어도 안, 못, 못 받는 레벨이야. 엄청 들어갔지? 네. 아이고, 어, 인물은, 인물은 사천모짜리인데. 어, 그지? 저 사람은 남행열차 부르면 안 돼. 날씬해가지고 뭐, 아, 어? 안 나오진 않겠지? 어. 남행열차 불러야 될 사람은 아무리 기다려도 남자가 안 오지? <laughs> 다 됐나?
예, 이제 신인님의 섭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.
아.